하나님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야곱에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야곱이 고향을 떠날 때에도 그에게 나타나셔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있습니다. 또 앞에 창세기 삼십일 장에서 이젠 때가 됐음에 내가 고향 친척 집을 향하여 돌아가야 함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을 먼저 읽어드리면 아브라함 또 이삭, 야곱의 하나님 함께 하시는데 이십 년 동안 이 야곱은 지팡이 하나 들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라반의 집에서 아내도 얻었고 또 자식도 거느리게 됐습니다. 또 소떼와 나귀와 양떼와 남종 여종을 거느리는 권세와 부도 누리게 됐습니다. 모든 면에서 안정되고 특별히 경제적으로 많은 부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뒤늦게 외삼촌이었던 라반은 전과 같이 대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러한 모든 과정을 아시고 은혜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 조상의 땅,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그러면서 오늘 구 절 말씀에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야곱은 모든 게 자기 꾀로 자기 생각으로 행한 것 같지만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야곱에게 있었습니다. 오늘도 삼십이 장을 시작하면서 일 절 이 절에 야곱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불렀는데 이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두 영의 군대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한 무리의 영과 또 하나의 하나님의 군대를 두셨다고 할 때 야곱의 눈을 열어서 두 영, 군사를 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우리가 야곱 그러면 아, 저 사람은 꾀가 많은 사람, 술수가 많은 사람 그렇게 여기죠. 물론 그런 사람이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도 사람을 먼저 보내죠. 오늘 얘기하면 대사를 먼저 보내서 모든 형편과 처지를 앞세우고 알아보게 합니다. 그런데 들려오는 소식이 뭐냐 하면 그 형 에서가 사백 명이나 되는 군대를 이끌고 그를 맞이하러 나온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그 두려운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사람을 앞세워 보내는 야곱은 형을 이렇게 표현해요. 삼 절과 오 절에 보시면 내 주 에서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내가 형을 주라고 부르면서 이와 같이 말하라. 내가 형에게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고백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결국 아, 그러한 문제도 해결되지 않고 아, 돌아오는 얘기는 군대를 거느리고 온다는 얘기죠. 꾀쟁이였기 때문에 아, 역시 두 패로다가 아, 자기의 살림을 나누게 됩니다. 한쪽을 치면 한쪽이라도 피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지게 되는 일반적인 생각입니다만 물질을 선물로 먼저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세 차례에 걸쳐서 한 오백오십 마리나 되는 그런 많은 가축들을 보내면서 이걸로 선물이죠. 진짜 먼저 보내는 선물이라고 하기도 하고 뇌물성을 가진 것, 이걸로 형의 마음을 좀 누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 내가 그를 진정시키리라. 형의 감정을 푸른 다음에 형이 나를 만나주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야곱 특유의 인간관계, 또 물질 공세 뭐 이런 거를 통해서 자기에게 당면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오늘도 들려오는 소식은 사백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찾아온다라고 할 때, 아, 이제 본문 칠 절의 말씀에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늘 야곱의 심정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며 경제적으로 안정을 누리고 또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 것 같지만 하나님은 꼭 풀어야 되는 한 가지가 네 형 에서와의 화해하는 문제라면, 오늘 그 문제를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제 시작하는 그 야곱의 마음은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라고 하는 이 칠 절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의 실존적인 고민이 있다면 그건 뭡니까? 라고 했을 때 그 고민은 해결해야 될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때 생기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고민이 나를 지배하면 내가 그 고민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포기하게 되고 자학하게 되고 자기 존재에 대한 가치를 잃어버리게 될 때에 점점 불행합니다. 오늘 잠깐 야곱의 모습을 칠 절에 심히 두렵고 답답하다고 한다면 어찌 고향을 향하는 발걸음이 많은 가축과 짐승과 남녀 종을 거느린 그의 모습이 신나야 될 텐데, 수많은 낙타떼에다가 바리바리 짐들을 싣고 기쁨으로 고향을 향해야 될 텐데 오늘 그의 심정은 두렵고 답답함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 이유를 댈 수 있겠지만 오늘 영적으로 그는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죄를 짓고 야반도주하여 도망가는 그러한 자의 인생 이십 년을 살았습니다. 돌이켜보건대 죄를 생각하면 답답한 거예요. 죄에 대한 두려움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게 오늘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라고 하는 이 칠 절에 표현된 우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심히 두렵고 답답하다고 하는 말의 뜻은 마음이 죄어든다, 마음이 오그라든다, 그런 뜻입니다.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얼마나 근심과 걱정으로 마음이 오그라들었겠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할 때 우선 야곱은 사람으로 해결하려고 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고 물질로 해결하려고 하고 여러 방법을 두지만 오늘 그에게, 여러분 앞에서 우리가 같이 읽었습니다만 자식이 열하나, 나중에 베냐민을 낳게 되면 열둘이 됩니다만 아내도 몸종까지 포함해서 네 아내를 두게 됩니다. 아니, 자식이 열둘씩이나 되는데 뭐가 외롭고 뭐가 근심과 걱정이 될까라고 했을 때 인생의 모든 문제가 물질로, 자녀로, 가정으로 해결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그거는 내가 노력해서 얻으면 되고, 수고해서, 사랑의 수고로 아내도 얻었고 정말 십사 년 동안 머슴살이를 하면서 많은 부두 삼십 장까지 축적했다면 그러한 모든 내 노력으로 해결될 수 없는 한 가지가 있다. 그건 바로 죄에 대한 문제. 자기가 행한 일에 대해서 답답하고 근심되는 모습이고, 오늘 이제 삼십이 장은 그 문제가 한 방에 해결되어집니다. 그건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께 야복강이라고 하는 곳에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사 절 끝에 가서 보면요, 야곱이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씨름했다고 하는 건 간절히 투쟁했고 결국에서 환도뼈가 부러지도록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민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게 되는 고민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외롭다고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불확실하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야곱에게 정말 홀로 남았더니 라고 했을 때 어떻게 내가 해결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해결의 방도를 스스로 찾으려고 할 때 그건 홀로입니다.
불확실하다고 하는 말을 쓴다면 소식을 들어보니 사백 명은 거느리고 온다고 할 때 얼마나 긴장되고 주눅이 들겠습니까? 그러니까 확실하지 않다는 얘기죠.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인도해 주셔서 떠나라고 해서 떠나기는 했는데 내 미래가 불확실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점쟁이도 찾아가는 거고 미래에 대해서 알고 싶어도 하는 거고, 그리고 거기다 목을 메고 많은 돈을 들이면서 불확실한 모든 것들을 확실히 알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러나 너무 감사하고 귀한 것은요, 이러한 고독하고 불확실한 미래를 스스로 짊어지고 가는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가운데 토막만을 읽어드렸는데 그 내용은 다른 게 아니라 이러한 고민하고 답답한 야곱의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야곱의 기도를 한 단어로 설명을 십일 절에 드린다면 내 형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내시옵소서. 정확한 기도의 내용이죠. 지금 내 문제가 이겁니다. 내 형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형을 두려워하는 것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를 칠까 겁이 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내는 할 거 다 했습니다. 사람도 먼저 보내고 대사로 보내서 선물도 먼저 보내서 형제의 마음을 풀어보려고 하고, 내가 인간적인 처방과 인간적인 술수라고 하면 누구 야곱 빼놓을 수 없는 난데 내가 인간적인 모든 방법으로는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사냥꾼인 형의 감정을 풀어보려고 여러 가지 육신의 방법을 썼지만 그 육신의 방법이 되지를 않습니다. 이게 솔직한 고백이고, 이 고백이 안 될 때 그는 하나님 앞에 나와 다시 간절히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비슷한 상황입니다만 구약에 보면 나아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의 문제는 문둥, 죄에 대한 문제, 병에 대한 육신의 문제입니다. 이 사람도 방법이 똑같아요. 사람이니까 돈 그리고 많은 선물을 바리바리 싸가지고 저 이스라엘 땅에 용한 아, 고침을 주는 이가 있다니 가보자. 정말 지푸라기라도 붙잡는 심정을 가지고 하인의 말을 듣고 오질 않습니까? 그러니까 선물을 많이 주면, 공세를 하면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리라고 생각했지만 온 처방은 뭡니까? 요단 강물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나아만이라는 사람은 정확하게 진단합니다. 내 생각에는, 이죠. 내가 생각할 때는 신발도 안 신고 뛰어나가서 많은 선물에 꼼짝 못하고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줄 알았는데 뭐 한번 만져주고 안수하지도 않고 그냥 문 열고 저기 가서 씻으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오늘 야곱이 생각하는 모든 처방하고 다를 게 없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요, 돈 많은 부자 청년이 있습니다. 돈이 많다고 하는 건 성공했다는 것이고, 청년이라고 하는 앞으로 소망이 있다고 하는 표현을 함께 다 가진 마가복음 십 장의 사람이라면 이가 영생에 대한 궁금증을, 도리를 풀려고 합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 돈 내라고 하셨습니까? 네 젊음을 바치라고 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영생에 대한 도리를 이루어 갈 때에 모든 탐심, 네 생각을 다 버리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얘기하십니다. 오늘 이 부자 청년은 가지기 너무 많으니까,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 모든 것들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지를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인간적인 방법이 해결이 되지를 않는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령에 대한 말씀을 드리며 로마서 팔 장 육 절을 읽어드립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입니다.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오늘 두 영이 우리 가운데 존재한다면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이 우리 가운데 지배할 때 육신의 생각은 사람으로 풀고 돈으로 풀고 관계로 풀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의 생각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지시하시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면서 야곱이 육의 생각으로 풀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되었습니다. 불확실한 모든 것들이, 해결되지 아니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되었습니다. 일찍이 에서와 야곱은 배에서, 한 배에서 나온 쌍둥이 형제 아닙니까? 정말 그 형제가 하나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섭리라면 오늘 이십 년 가까이 떨어져서 정말 하나님께서 많은 부를 누리게 하고 원만한 가정을 이루게 했지만 그게 은혜가 아니라 은혜라고 하는 하나님의 영은 하나 되게 하시고 네가 에서와 다시 만나며 네가 고향으로 돌아가서 오늘 마지막에 얘기하는 많은 하늘의 별과 뭇 바닷가의 모래알과 같이 번성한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오늘 야곱이 딱 캐치한 건 바로 성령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야 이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삼십삼 장을 읽으시겠습니다만 창세기 삼십삼 장에 보면요, 야곱은 은혜라고 하는 말을 다섯 번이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를 주신 자식입니다. 내 주께 은혜를 입기를 원합니다. 형님께 은혜를 얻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로 주께 은혜를 얻게 하옵소서. 이렇게 땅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은혜라고 야곱은 일생을 통하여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지만 불확실한 우리의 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설교를 들으시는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말이 내 마음속에 확 와닿으면요, 오늘 첫 번째 드렸던 심히 두렵고 답답한 그 내 마음은 사라집니다. 여러분, 내 마음이 왜 두렵고 답답합니까? 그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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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생각에는 이라고 하는 문제로 해결하려고 할 때에 우리는 오늘 심히 두렵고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성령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우리의 두렵고 답답한 모든 문제들은요, 애들 말로 한 방에 해결되어집니다. 오늘 야곱이 얍복이라고 하는 나루터에 혼자 있습니다. 그 야곱이라는 말하고 얍복이라고 하는 말이 어근이 별로 다르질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는 밤새 기도하기 전에 먼저 오늘 본문 이 읽은 십 절의 말씀에 또 십일 절 이어지는 말씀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하는 야곱의 모든 생각 속에 오늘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참 잘 표현을 하고 있는 이 십 절의 말씀에 하나님을 두 가지로 야곱은 정리합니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두 번째는 모든 진실하심을 감당할 수 없사오니, 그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야곱은 하나님을 변함없이 자비하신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두 번째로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쫓아 올라가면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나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여 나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제가 외삼촌 라반의 집에 있을 때 하나님이 저를 고향으로 돌아가라 하신 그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 내가 고작, 여기 십 절 아랫부분에 보면요, 고작 지팡이 하나 딸랑 짚고 갔는데 지금 주께서 이렇게 큰 축복을 주셔서 많은 가족과 재산과 부를 이루게 되었사오니 나는 은혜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한 가지는 내 형 에서의 손에서 내 처자와 짐승을 안전하게 구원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우리 자손이, 우리의 씨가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되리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로 믿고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게 오늘 야곱이 답답하고 두려운 심정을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입니다. 여러분, 뭐 베델을 향하여 외삼촌의 집을 향하여 가다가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 머물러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며 그때만 해도 좀 약속, 하나님 잘 돌아오게만 해주신다면 내가 십일조도 드리고요, 이렇게 막 그냥 하나님 앞에 막 기도를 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이 순간의 기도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앞으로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지만 이 문제가 해결되겠다고 하는 야곱의 진실함이 담겨져 있는 기도입니다. 할아버지한테 배웠겠죠. 아버지 이삭한테 물론 주워 들은 게 있겠죠. 그러나 그의 삶은 전에는 인간적인 계교와 수단으로 살아온 이십 년이었습니다. 얻기 위해서, 아내를 얻기 위해서, 물질을 얻기 위해서 별의별 방법을 다 우리가 금요 기도회 때도 읽었지만 가축을 얻기 위해서 교배하는 방법을 아주 열심히 배워가면서 노력했던 그러한 야곱이 오늘 모든 소유를 다 내려놓고 한 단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야 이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나가시면서 우리가 때로는요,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셨다. 오늘 여기 구 절에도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십이 절에도 내게 은혜를 베풀어 내 씨로 주신 자들이 번성하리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이 은혜라고 하는 말을 기억할 때 여러분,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이 아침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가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야곱은 결코 자기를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지팽이 하나였는데 땅에서 가족과 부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니 형 이거 받으시오. 그게 아닙니다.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받았던 그 은혜도 감사하지만 지금 내가 형 에서와의 풀어야 되는 이 문제가 이게 내 인간적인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가능하다고 하는 믿음이 야곱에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면서 우리가 느끼지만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풍성한 예물을 보낸다고 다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사람이 꾀를 내고 전략을 세운다고 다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거창하게 나라의 통일을 얘기할 때 이 나라의 통일을 여기다가 비추어서 통일 정책을 세우는 분들도 있어요. 통일이 무슨 선물을 주고 꾀를 사람이 머리를 맞대고 대화하고 이래서 해결되어지는 거냐? 오늘 그랬을 때 내려지는 성경의 결론은 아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야 우리의 나라도 통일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형, 제가 만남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은 말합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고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우냐. 형의 군사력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동생의 재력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새 영인 성령이 우리 가운데 우리의 심령을 녹일 때 형의 마음도 무기를 내려놓고 녹아지고 동생의 마음도 재물을 다 내려놓고 녹아질 때 오늘 삼십삼 장에 가서 이들이 달려와서 서로 목을 어긋 맞추며 입 맞추고 방성대곡하며 우는 하나됨의 아름다운 모습이 삼십삼 장에 가서 기록되어집니다. 이 문제가 어떤 이들에게는 진짜 형제의 문제일 수 있고 또 어떤 민족에게는 나라와 나라 사이의 문제일 수도 있겠고 우리가 비단 답답하고 두려워하는 내 개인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로 처방하고 싶은 설교의 결론은 역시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 요엘은 이 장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금식하며 성회를 통하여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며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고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니라. 여러분, 그러므로 모든 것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이번 주간에 읽게 되는 삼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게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강권하니 그가 받았다. 이건 뇌물이 아니에요. 정말 간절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드렸을 때에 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 오늘 이 이야기 같은 내용입니다만 우리의 삶의 문제가 사람으로, 꾀로, 물질로 해결된다 생각하지 마시고 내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야 되는 것이고 그 은혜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인 줄을 믿습니다. 유월을 시작하시면서 오늘 지팡이 하나 달랑 들고 고향 떠나 이십 년 동안 삶을 살아오면서 다시 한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야곱을 만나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불확실한 미래가 반드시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의 은혜에 있고 하나님의 주관 안에서 이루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것이 어떠한 문제이든지 간에 여러분을 답답하게 하고 고민하게 하고 슬프게 하는 모든 것들이라 할지라도 다시 한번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다면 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